안녕하세요. 네, 금요일 어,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번에 이어 아, 양산 통도사, 양산 영축산 기슭에 자리 잡은 양산 통도사. 전번에는 통도사 내에 서운암에서 아, 도자팔만경을 구경했지. 이번에는 통도사 본경 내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삼 대 사찰 중에 불보사찰로 유명하지요. 예. 법보사찰은 합천 해인사, 성보사찰은 전라도 송광사, 불보사찰은 양산 통도사지요. 우리나라 최대 불보사찰로 알고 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은 역대 주지스님들의 공덕과 사리를 이렇게 모셔놓은 비와 사리를 모신, 예, 이제 비석이 있는 부도원을 지나서 에, 정문으로 들어가네요. 정문으로 들어섰습니다. 음, 음. 이 통도사는 참 역사가 오래되지요. 신락시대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에 의해서 창건되어 있어요. 그때가 상통일 이전이가 육백사십육 년에. 그때는 건물 초창기에는 몇 개 안 되는데 가면서 세월이 흐르면서 계속 옆에서 옆에서 건물 짓고 짓고 이래가 지금은 육백사십 몇 칸이라는 거. 그 뒤에 산 주위에는 또 근처에 암자가 열여섯 암자인가 이래가 된다. 예, 여기는 성보박물관, 음, 우리나라 최대 성보박물관이죠. 예, 불교에는 어, 불, 법, 승, 요래 세 가지로 나눈다네요.
불이라면 불교의 교주 석가모니를 말하는 거겠고, 법이라는 거는 경전을 말하는 거예요. 대장경 같은 경전을. 성이라는 거는 예, 성무지에 성녀를 말하는 거지. 그 중에서도 양산 통도사는 어, 불, 불에 속하는 부처님의 사리를 모시는 사리탑이 있어요. 예, 나중에 다시 더 올라가서 사리탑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진짜 정문이네요. 경내 정문. 에, 영축산 통도사 계속 들어가십니다. 아, 여기는 이제 입구지. 천왕문, 사천왕들이 지키고 있는 정문이지. 여기 들어가면 어쩐지 조금 이래 떨리는 기분. 내가 평소에 뭐 죄를 지었나? 어, 죄를 지은, 죄를 지은 벼슬아치나 당간놀이 이런 사람들 발밑에 눌리고 있습니다. 자, 아, 예, 여기는, 여기는 범종로, 이 층에는 법고고 밑에는 범종이네요. 예, 여기는 극락보전, 극락세계와 중생들이 머물었다고 하는 거지.
이거는 신라시대가 아니고 고려시대에 다 중건을 했는 모양이네요. 예, 삼 층 석탑이에요. 하, 이것도 오래되네요. 통일신라 후기 작품이라는데. 음, 여기는 약사전, 질병을 고치고 중생들의 질병을 고친. 예. 예, 여기는 불이문, 어, 원종 제일 대하는 경내에 들어가는 대웅전 앞으로 들어가는 데가, 예, 여기가 대웅전이네요. 대웅전 앞에는 오 층 석탑이가 앞을 지키고 있고 가까이 가고, 역시 신라시대 선덕여왕 자장율사가 처음 창건했지. 임진왜란 때 다 소실되었네요. 여기도. 아, 그는 웬놈들 원수다. 임진왜란 때 소실된 걸 임진왜란 끝나고 인조 때 다시 창건했네요. 다시 재건했네. 고쳐지었다. 여기가 금강계단, 금강계단을 한번 들어가 보십니다. 금강계단을 지나서, 아, 지금 시, 시간이 늦어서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사리탑인데요. 부처님의 정골사리가 모셔. 잠깐 보는 방법이. 아휴, 예, 사리탑입니다. 부처님의 사리탑 저 가운데 보이지? 예, 부처님의 사리탑. 금강계단이 지금 이 입장 시간이 지나서 들어가지 못하고 옆 담벽에서 봅니다. 왠지 마음이 경건해지네요. 아, 이제 이것으로 아, 사리탑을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산에 혹시 볼 일 때는 불교 음, 음, 보살이 아니더라도 꼭 한번 들려서 통도사의 역사를 배웠으면 좋겠네요. 대방광전. 대방. 자, 오늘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